팔 일차. 소원이 없겠다. 어어, 제발. 아, 피를 흘리고 있대. 그들 가져가. 고기 네 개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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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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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만. 야, 야, 브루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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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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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명상, 야, 치명상은 아니지. 야, 붕대도 없어. 병원도 없고, 근처에. 잠깐만, 고기도 없어. 야, 야, 잠깐만. 고기, 야, 야, 잠깐만. 아, 그 도와, 못 도와줬다 그러는 거야? 야, 우리도 먹을 게 없어. 야, 근데. 우리 약탈하러 올 거야. 우리 상황 내가. 음식이 없어요. 음식, 음식 뺏겼어. 잠깐만. 아, 야, 일단, 일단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자. 일단 최대한. 조금 아픔. 일단 넌 자, 일단은. 슬픔. 아, 슬픔이야. 잠깐만, 이거 위험한데. 마르코 말. 넌 여기서 뭐해? 밥도 없어. 어떡해. 내일 고기 두 개 넣었어, 일단. 받아서 괜찮긴 한데. 아이고. 일단 밥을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겠네. 얘를 보초시키면 안 되겠다. 어어. 깜짝이야. 제발. 쟤 계속 자, 자기 냅둬야겠는데, 쟤는? <clears throat> 일, 일단 이거 비오나밖에 비 안 오네. 아, 노숙자 근데 야, 우리도 뭐 지금 죽어 이러면은 빗물 수집기 다섯 개. 지도 하나 더 만들자. 지금 우리가 위험하다 이러면.
<clears throat> 아, 얘가 피곤해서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그거는 얘가 피곤해가지고 아주 피, 아, 하루를, 아, 그냥 그렇게 해야겠다. 어쩔 수 없다. 계속 얘를 보투를 세워야겠다. 안 돼. 일단 할 수 있는 최대한 다 해보자. 아직 지식이 없어가지고 여기. 아픈 애를 보조시키는 거 말, 왜 아픈 애를 할 때마다. 근데 잠깐만. 일단 집 좀 수리하자. 이러다가 계속 계속 때리고. 기물 수집기 다섯 개, 열 개. 기물 수집기 하나 만들자. 아, 바쁘다 바빠. 부술 거. 잘못하면 의자까지 부숴야겠는데? 부술 게 많이 없네 생각보다. 아, 많이 있네. 걱정해야 되겠다. 저 급하면 의자까지 부숴야겠는데 이거? 저거 하나 더 만들자. 밥을 바쁘다. <laughs> 아니 그래. 아, 그거 맞지. <laughs> 두 개. 아, 일단 모르니까 한 개. 와, 과정이 도, 과정이 도끼들이. <laughs> 실합니까? 일단 물도 많이 없어. 아까 뺏겼으니까. 다음번에 더욱 때려 덤벼들 거야. 아. 야, 또, 아, 일단 이거 부수자. 계속 부숴서 일단 집 수리 좀 하자. 좀 위험하다 이거. 일단 내일 고기가 완성되긴 하니까. 고기 짤 거면 충분한데 이제 <clears throat> 식량이 없네.
식량이 없어. 여기지. 여기 아니야? 여기구나. 이렇게 넓, 너무 넓은 집 아니야 이거는? 와, 이게 시간이 모자라 느낀 적은 이렇게 없었는데. 마르코 말고 또 어디 고쳐야 돼 있나? 여기 한 군데가 나- 한 군데 남았나? 이 남았습니다. 여기 고치고 한 군데 어디지? 저기 저긴가? 일, 일단 좀 지, 일단 좀 집에 있어야겠다. 마르코하고 둘이 버텨서고 일단 내일, 내일이나 내일 모레 좀 고기가 고기가 뜨긴 할 건데 식량이 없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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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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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식량을 어떻게 얻을 수 없을까? 일단 경계 좀 쓰자. 조금 아픔 슬픔. 일단 집에 한 번 더 있을게요. 일단 식량이 좀 위험하긴 한데 지금. 야, 붕대도 없어. 고기, 야, 고기도 없어. 담배, 아, 왜 담배가 있어야 안 돼, 얘는? 일단 밥을 연장할 수는 있거든요. 근데 야, 일단 자, 일단 계속 자봐. 중상. 아, 그래요. 약간 중상 아니었잖아요? 아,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은데. 밥을 어딨어? <clears throat> 조금 아픔. 얘도 아파?
오! 너무 겁다. 너무 겁다. 잠깐만, 너무 겁다. 너무 겁다. 이거 부숴야 한다. 의자도, 의자도 부술까? 이참에. 아, 치명상이었어요? 아, 자, 그, 다, 그나마 다행이네. 여기서 회복 좀 해야겠고. 아직 사실 쉬운 일 아니지만 그렇게 해야지. 일단 밥을 내일은 먹을 수 있어, 확실히. 아, 야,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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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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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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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미안. 치명상, 증, 중상, 상처, 예. 그래요? 내가 뭘 해야지? 저기 쥐가 안 잡히나, 여기? 너무 같은 데 놔뒀나? 맞아, 고치. 의자, 의자를 부숴야 하나, 이거? 어. 아, 구세주다, 구세주. 구세주다. 잠깐만, 나 교환할 게 있나, 지금? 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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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보고, 일단 보고. 뭐 어쩌자는 거지, 갑자기. 해야지, 해야지. 야, 야, 나 이게 있었어. 붕대, 잠깐, 붕대. 잠깐만. 일단 지금 내가 뭐가 필요해? 약? 아, 붕대. 붕대가 필요한데. 이름 후보로 간주됩니다. 나 뭐, 어, 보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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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석. 붕대, 아, 붕대, 붕대, 일단 붕대 하나 있어야 해. 일단 이걸로 되나? 어, 된다, 된다, 된다. 되고, 책도, 책은 애들이 좀 읽는 것 같으니까. 일단 붕대 비상용을 하나 가지고 있고. 내가 지금 필요한 건 또 뭐가 있지? 나무? 뭐야? 커피 하나, 그, 그게 없잖아. 아, 나 이거 필요 없어. 아, 나 물, 아, 물은 있네. 오케이. 물은 있고. 지금 뭐가 필요하지, 내가?
이 정도면 됐나? 밥? 야채를 빼고 고기를 넣을까? 조금은 있어야 하지 않을까? 오케이. 이 정도면 되겠지? 아, 애들 하나 빼고 밥, 고기 더 할 수 있나? 야채는? 아까 그대로 갈까요? 아까 고기 두 개였지? 아까 어떻게 했더라? 기억이 안 나. 나무. 아, 야채. 아, 나무, 나무. 그래, 이렇게 했었다. 오케이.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아, 구슬 들어간다, 진짜. 봉지 하나 챙겨고 혹시 모르니까. 포크레인에 걸렸던 정신은 커피가 가져오고, 커피. 아, 내가 커피 방금 엄청나게 줬는데? <laughs> 아, 밥 먹자, 밥 먹자, 밥 먹자. 장작도 있지. 밥 먹자, 밥 먹자. 지금 여유롭진 않으니까. 왜 하필 왜 사다리인 거야? 얘 붕대 한번 더 감아줄까요, 그냥? 붕대, 한, 붕대 한번 더 감아줘야 하나? 팔 일차. 소원이 없겠다. 어어, 제발. 아, 피를 흘리고 있대. 그들 가져가. 고기 네 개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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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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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만. 야, 야, 브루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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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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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명상, 야, 치명상은 아니지. 야, 붕대도 없어. 병원도 없고, 근처에. 잠깐만, 고기도 없어. 야, 야, 잠깐만. 고기, 야, 야, 잠깐만. 아, 그 도와, 못 도와줬다 그러는 거야? 야, 우리도 먹을 게 없어. 야, 근데. 우리 약탈하러 올 거야. 우리 상황 사는 음식이 없어요. 음식, 음식 뺏겼어. 잠깐만. 아, 야, 일단, 일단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자. 일단 최대한. 조금 아픔. 일단 넌 자, 일단은. 슬픔. 아, 슬픔이야. 잠깐만, 이거 위험한데? 마르코 말. 넌 여기서 뭐해? 밥도 없어, 어떡해. 내일 고기 두 개 넣었어, 일단. 얻어서 괜찮긴 한데. 아이고. 일단 밥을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겠네. 얘를 보초시키면 안 되겠다. 어어. 깜짝이야. 제발. 쟤 계속 자, 자기 냅둬야겠는데, 쟤는? <clears throat> 일, 일단 이거 비오나밖에 비 안 오네. 아, 노숙자 근데 야, 우리도 지금 죽어 이러면은 빗물 수집기 다섯 개. 지도 하나 더 만들자. 지금 우리가 위험하다 이러면. <clears throat> 아, 얘가 피곤해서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그거는 얘가 피곤해가지고 아주 피, 아, 하루를, 아, 그냥 그렇게 해야겠다. 어쩔 수 없다. 계속 얘를 보투를 세워야겠다. 안 돼. 일단 할 수 있는 최대한 다 해보자.
아직 지식이 없어가지고 여기. 아픈 애를 보조식이 나는 거 말, 왜 아픈 애를 할 때마다. 근데 잠깐만, 일단 집 좀 수리하자. 이러다가 계속 계속 때리는 거다. 직물 수집기 다섯 개, 열 개, 직물 수집기 다 만들자. 아, 바쁘다 바빠. 부술 거 잘못하면 의자까지 부숴야겠네. 부술 게 많이 없네 생각보다. 아, 많이 있네. 걱정해야 되겠다. 좀 급하면 의자까지 부숴야겠는데 이거? 저거 하나 더 만들자. 밥을 바쁘다. <laughs> 아니 그래. 아, 그거 맞지. <laughs>